안녕하세요. 주관적인 미대입시 컨설팅 BASIC ART입니다. 예고와 일반고의 차이, 그리고 바뀐 홍대 미활보 교과에 대하여 학교의 관점에서 분석해보겠습니다. 예고가 좋아요? 일반고가 좋아요? 확실한 것은 예고를 준비하면 학부모님이 사교육비를 더 많이 지불한다는 것이고 중3 학생 기준으로 학생도 더 노력한다는 것입니다. 예술고와 일반고의 차이점은 사실 너무나도 명확합니다. 예술고등학교 자체가 특수 목적을 가지고 예술 분야를 처음부터 전문 교육을 받으며 예술적 역량을 키우는 학교입니다. 상위권 예술고는 고등학교의 기준에서 생각하면 안 됩니다. 과반수가 예술중학교를 거쳐서 미술대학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청소년기 전체의 목표로 해석해야 합니다. 일반고가 유리하냐? 예술고가 유리하냐? 는 질문은 맞지 않습니다. 당연히 예술고가 유리합니다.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미술을 좋아하고 미래의 목표로 정한 학생의 지난 8년간의 노력을 몰라주는 시스템이라면 그 입시를 다시 생각해봐야겠죠. 한예종의 교수님이 자기가 좋아서 그리는 학생을 기다린다고 하지만 현실은 압도적인 예술고 학생들의 우위와 장시간의 미술사교육의 경험이 있는 장수생들이 입학하는 상황입니다. 중요한 것은 홍대도 본교 정원의 약 40% 정도를 예술고 학생들이 진학하는 상황이면 당연하게 예술고가 유리한 것입니다. 예술고에 어디까지가 유리한 것이냐? 일반고의 경쟁력은 무엇이냐? 이 두 가지의 내용이 핵심입니다. 2026학년도 미술활동 보고서 교과활동 유형. 드로잉. 구체적이고 다양한 드로잉, 사물, 인물, 콘셉트, 공간 드로잉 등 능력을 키우기 위한 활동. 조형 2차원 및 3차원 조형 활동으로 조형 언어를 기하학적 추상 형태를 이용한 평면 입체 구성 활동. 매체 활용 사진, 비디오, 영상 매체, 컴퓨터 등 다양한 표현 매체의 조합이나 응용 확장을 통해 표현 효과를 탐색하는 활동. 감상 역사, 정치, 경제, 사회 문화적 맥락에 따른 미술 문화의 다양성을 이해하고 미술 작품에 대한 자신의 견해를 관련 자료와 정보 등을 활용하여 논리적으로 서술하는 활동. 시대와 지역에 따른 미술의 교류와 상호 관련성을 설명하는 활동. 미술작품 비평의 다양한 관점을 알고 이를 활용하여 작품의 가치를 판단하는 활동. 진로 자신의 진로 및 희망 전공과 관련된 다양한 방안을 탐색하고 직업에 대한 이해를 확장할 수 있는 활동. 희망 전공과 관련된 사례를 조사, 발표, 설명, 토론하는 과정을 통해 그 가치와 역할을 이해하는 활동. 작품 제작을 통해 조형 요소와 원리, 표현 재료와 용구, 방법 등을 자신의 희망 전공과 관련하여 계획하고 표현하는 활동. 교과 활동의 양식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과목으로 구분이 되던 미술활동 보고서 교과활동 양식이 활동 중심의 유형으로 개편이 되었습니다. 기존의 과목의 수로 결정된 미술활동 보고서의 미술 교과가 이제는 유형에 따른 다양한 활동을 통하여 복수의 항목으로 교과활동 작성이 가능합니다. 이것은 지금까지 다소 불합리하다고 느꼈던 학교 간의 미술 교과목의 차이가 형식적으로는 개선이 된 것입니다. 하지만 형식이 개선된 것이지 그 내용이 충분한 것은 아닙니다. 교과의 다양한 활동을 적극적으로 설명할 교내 교과목 활동이 받쳐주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교과목의 미술에서 다양한 미술을 진행하거나 미술 중점 학교 같은 많은 미술을 정규 교과 시간에 진행하는 상황이라면 이번 교과의 변화는 긍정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이 두 학부는 특별한 변화가 없습니다. 일반고가 조금 더 유리해진 상황입니다. 예술고 자체가 전공 로테이션으로 고1의 적극적인 전공 활동을 못합니다. 디자인과 공예의 관점에서 전공 연계 부분이 오히려 일반고 학생들에게 고1 초부터 기회가 생겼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회화, 동양화, 조소가 통합으로 학생을 선발한다면 이 변화는 예술고 학생들에게 큰 충격입니다. 적어도 홍대를 기준으로는 그렇습니다. 평균적으로 교내 내신이 조소과 학생에 비해서 서양화과 학생들이 높습니다. 이번 변화로 보다 많은 서양화과 학생들이 홍대 수시를 지원할 것이고 전체로 본다면 더 많은 예술고 학생들이 홍대를 지원하는 상황이 됩니다. 따라서 미술학부는 일반고 학생의 지원이 지금보다 더 어려워질 것 같습니다. 중학생 학부모님이 예고가 좋아요? 일반고가 좋아요? 물어보시면 늘 같은 대답을 합니다. 작가를 목표로 하시면 예술고 가시고요. 디자인이 목표라면 성적에 자신이 있으면 예술고를 가고 목표로 하는 예술고에서 성적 하위권이 예상되면 예술고 가지 말라고 합니다. 예술고는 학사 일정의 실기와 예술활동에 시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부족한 학과를 보충하기 위한 개인별 시간 계획이 어렵습니다. 그리고 예술고 학생이라고 대부분이 유리한 것도 아닙니다. 예술고의 상위권 학생들이 유리한 것이고 그 학생들은 학과 성적과 높은 실기력을 단연간 경쟁력으로 가지고 있는 학생들입니다. 오히려 홍대가 만족하는 높은 내신은 총원이 많은 일반고가 좀 더 유리합니다. 이번 홍대 미활보 교과의 변화가 가장 긍정적인 학생은 미술 중점학교의 높은 내신을 받은 학생들입니다. 교과 부분에서 다양한 활동의 경쟁력을 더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상위권 예술고 서양화과의 중위권 학생들도 홍대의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졌습니다. 가장 아쉬운 학생은 홍대 조소과를 고민하기에 애매한 성적의 예고미고 조소과 학생들입니다. 다소 지금보다 경쟁력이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종합적으로 무조건 예술고가 유리하다는 것은 아닙니다. 개인의 상황에 따라서 다르겠죠. 확실한 것은 많은 비실기 미대의 확대 자체가 오랜 시간 실기를 했던 예술고에서 하위권 내신의 학생 전체에게 불리한 변화라는 사실입니다.